오늘은 안산 생글로에서 머리 헤어 클리닉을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머리가 지금 완전 푸석푸석하고 완전 난리가 났는데 오늘 안산에 클리닉 전문점이 있다고 해서 머리를 한번 받아보고 후기까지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 이제 클리닉을 할 거예요. 아, 이쪽을 이쪽으로. 앉을까요? 이쪽으로 그. 샴푸를 나 평생 방송하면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보는 건또 처음인 것 같네. <laughs> <laughs> 하고 만면 너무 상쾌하고 너좋아요아 정말. 저희는 같이 모으 같이 동시에 아 할는있 다른 클리닉제도 많지만, 네. 저는 그걸 많이 쓰는 편이에요. 어 아, 그러면 제품을 천인으로 사용하시는 음. 거예요? 네, 일반형 피부에는 프리라고 그럴 때는 프리로 음... 미용실 오면 머리 깎는 게 진짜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저기 자리를 가서 어떻게 네. 마사지하기가 좀 힘드니까 두피는 여기서 좀 닦아봅시다 아, 엄청 하해요 이거 머리가 아, 진짜 시원하다 엄청 네, 네. 이 하고 나면 그이요 음. 저희는 지금 천연 오일이 나왔잖아요 그르가노르도들어아요어 뿌리 추출 음. 하수 뿌리 추출이 가능거 같아요 아까 지 시원하다고 했네 지금 엄청 시원해요 어. 그게 페페멘트 그게 아. 달아놓고 열처리도 하나요? 네해줘 열어봐서 틴가잘돼있요그 클리닉은 기간이 있잖아요 받아야 하는 기간은 사람마다 다르는하는데 어떤 고객님들하고 염색을 하러 오실 때마다 클리닉을 받는사람 있어요 사람마다 좀 다르긴 하지만 시험을 자기만 하시 식으로 가는 것 같다고 그런 표현을 하기도 하죠 미용을 하시게 된 계기가 있으신가요? 음, 나이 먹어서 늦게까지 할수 있는 것은 비용밖에 없다라고 생각하고 음. <laughs> 영화관을 갔는데 영화관에서 미용을 하 머리를 네, 뭐, 빵으로 네. 가보겠습니다 아또내추한 모습이 계속 나오네 큰일 났다 와 인삼 냄새 나요 아까는 안났는데 열처리 하고 나니까 인삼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와 진짜 시원해요 머리에다가 에어컨 직방으로 쐬는 느낌이에요 그렇죠 네, 네. 엄청 시원해요 차가운 물이 아니고 따뜻한 미지근한 물이에요 네 그런데 그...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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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세계야, 이거. 어, <laughs> 진짜 시원해, 진짜. 대박. 와, 진짜 꼭 하세요, 여러분. 진짜 꼭 하세요. 너무 시원해, 진짜. 우와. 미쳤다. 와, 이거 머리가 시원한 게 엄청 많이 가나요? 크다. 네, 여기 네, 가요. 자리로 가시고. 네. 우와. 대박이에요, 진짜. 여러분, 대박이에요. 너무 시원해. 아 저희요? 네. 저기 뭐야 그박동시에 아, 소나기를 살균도도기를 개인이 여기다 이렇게 비치를 입을 아 있어요 소나기가 있지만 아 있지만 어. 그렇죠 계속 피부에 담는 거다 보니까 그쵸? 어. 고객님들을 배려하는 입장에서 엄청 철저하시다 진짜 음. 와 머리가 엄청 시원해 바람 네. 맞으니까 또한번 만져봐요 우와 우와 나 아침에 머리 감고 이거 안 됐는데 무 걸렸는데 머리가 여기서 이거 너무 오드러워 지금 뭐나 아무것도 안 발랐어요 와 무슨 일이야 이게 와 아까랑 비슷해라 느낌이 너무 다른데 다르죠 네 아까는 이렇게 더안 비슷해졌죠 이렇게 비슷해 지금 그냥 너무 스무스하게 되어 오케이. 오, 사장님, 감사합니다. 사장님 덕분에 이쁜 머리가 완성되어 머리 엄청 부드럽고, 지금 보이세요? 머리가 엄청 부드러워요. 손에 걸리는 거 하나 없이 너무 감사합니다. 사장님, 다음에는 제가 패키지로 끊어서 바꿔야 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잘녕세요 네, 진짜 클리닉을 왜 받아야 하는지 알것 알 같고 두피가 엄청 시원해 지금 지금 여기 아직도 화해요 미쳤어요 사장님이 너무 친절하시고 설명도 잘해주시고 머리도 너무 잘 만져주셔가지고 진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여러분 여기 꼭 오세요 여러분도. 와서 클리닉 꼭 받으세요. 머리가 진짜 세상 부드러워지고 새로운 느낌을 얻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이쁘게 했는데, 어디 가지? 어디 갈 데도 없어요, 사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우리. 안녕.